자, 일단 군수열이라는 건 뭐냐? 자, 일단 요즘에는 어떤 거냐면 이게 몇 번이지 아까? 몇 번이었죠? 1, 2, 3, 3번. 군수열. 여러 가지 수열들을 공부하는 거에 세 번째, 군수열을 공부한다. 자, 군수열이 뭐냐라는 것은 차라리 선생님이 여기 이렇게 군수열이 뭐야 말로 써주기보다 페이지 어디 피면 되냐라고 하면, 자, 291페이지 피면 거기에 이런 얘기 나왔잖아. 이렇게 되면, 자, 특강 1번에 이런 식으로 나왔죠. 자, 1 가로 쳐줬는데 가로 쳐준 건 신사적이고 여러분이 나중에 가로를 쳐야 돼, 이렇게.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조금 주긴 주는데 어찌 보면 익숙한데, 근데 앞에서 공부한 게 등차 등비다 보니, 시그마다 보니, 알겠습니까? 아주 규칙성 있는 거와 다르다 보니 이런 것도 되게 특이하게 보이는 것이고, 그 다음에 밑에 내려가서 확인 체크 131번에 가면, 자, 1, 1, 3, 1, 3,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수를 무작위로 준 것 같은 이런 느낌으로 주기도 한단 말이에요. 알겠습니까? 오케이? 그러면 이렇게 가로가 쳐져 있는 건 미리 군으로 쪼개져 있다고 하는 거고, 이거는 군이 쪼개져 있는 상태가 아니야. 그러니까 어쨌든 간에 이 둘 다 군수열에 해당되는 수열이란 말이야. 오케이? 그러면 어떤 게 군수열이에요? 라고 하면 숫자가 배열되어 있는데 이렇게 묶여 나오거나 아니면 묶어서 생각하면 생각하기 좋은 수열들이 군수열인 거야. 알아들으셨습니까? 녹화하고 있냐, 선생님이? 오케이? 예. 그래서 이런 걸 군수열이라고 하고, 그럼 군수열은 어떻게 풀까요? 이렇게 아예 군으로 쪼개져 있는 건 상관이 없는데 쪼개져 있지 않은 것은 어떻게 했니? 우리가 쪼개야 되지, 지금 이제. 그지? 그러면 그 쪼개는 규칙이 있을 거야. 그 규칙을 찾는 게 1차적으로 여러분한테 굉장히 중요하죠. 알겠습니까? 그러면 그런 규칙을 찾아서 군수열에, 그러니까 말 길게 쓰지 말고 짧게 쓰자. 규칙을, 그러니까 군수열 이렇게 쪼개는 규칙들 1, 1, 3, 5, 1, 3, 5 말로는 표현 못하겠지만 어쨌든 이렇게 쪼개지는 어떤 그 느낌, 알겠습니까? 이런 게 일종의 규칙이죠. 이렇게 규칙을 찾아서 군수열로 나눈다. 아니, 군으로 나눈다. 자, 느낌 가지고 두 번째 것 가지고 생각해보면, 아, 이거 선생님 어떻게 쪼갤까요? 1, 1, 3, 1, 3, 5, 1, 3, 5, 7. 근데 맨 처음에 선생님이 이렇게 동그랗게 쳐지니까 보이지만 맨 처음에는 안 보일 수도 있단 말이야. 오케이? 그럼 어떤 규칙에 의해서 잘랐을까요? 라고 얘기하면, 말로 표현하기 좀 그런데? 이렇게 쪼개지는 건 알겠는데 이거 어떻게 해? 이렇게 되잖아, 이게. 자, 이거는 어떻게 되냐면 각 군이 뭐야? 첫째 항이 1이고, 첫째 항이 1이고, 공차가 2인 등차 수열인 거야. 이게 규칙인 거야.
오케이? 그런데 이렇게 말을 세련되게 표현할 필요는 없다라는 거야. 알겠어? 어느 정도 느낌 가지고 이렇게 군을 쪼갤 수는 있어. 직관적인 판단에 의해서. 알겠습니까? 알겠니? 응. 자, 이렇게 완벽하게 설명할 수 있으면 더 좋긴 하지만, 첫 번째, 규칙을 찾아서 군으로 나눠줍니다. 알겠습니까? 다음 두 번째는 각 군으로 이렇게 쪼갰으면, 오케이? 각 군에는 항이 들어가 있어. 자, 여기 한 개 들어가 있고, 두 개 들어가 있고, 한 개 들어가 있고, 두 개 들어가 있고, 여긴 세 개 들어가 있고, 여긴 네 개 들어가 있고. 오케이? 또 어떤 경우 여기도 한 개, 여기 두 개, 여기 세 개, 여기 네 개 들어가 있네. 괜찮니? 오케이? 예, 이런 걸 우리가 항수라고 하는 거야. 군의 항수. 그러면 1, 2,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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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에 있는 이런 것들을 이렇게 쪼갠 것들을 놓고 그부터 얘기해야 되는데, 요걸 1군, 요걸 2군, 요걸 3군, 요거를 4군 이렇게 표현하는 거야. 알았어? 여기까지? 오케이? 그러면 각 군의 항수는 얘 한 개 들어가 있고, 두 개 들어가 있고, 세 개 들어가 있고 이렇게 되는 거지 지금 이제. 그럼 항상 항수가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냐? 그건 아니야. 두 개, 세 개, 네 개가 될 수도 있어. 오케이? 또 어떻게 더 가능하냐면 한 개, 세 개, 다섯 개 항수가, 알겠습니까? 그 다음에 일곱 개 이런 식이 될 수도 있고, 그러니까 홀수 개의 항수를 가질 수도 있고, 상황에 따라 한 개, 두 개, 네 개, 여덟 개, 16개 등비수열의 개수를 가질 수 있습니다. 오케이? 그러면 그 수열의 규칙에 따라 다 틀린 거야. 알겠어, 뭔 얘기인지? 그래서 함부로 단정 지으면 안 돼. 그래서 두 번째는 이렇게 군으로 쪼개놓고 보면, 자, 어떻게 되는 거냐? 각 군에 속해 있는 항의 개수가 있다. 한 개, 하나, 둘, 하나, 둘, 셋, 이거. 알겠습니까? 예. 그래서 두 번째 확인할 건 뭐냐라고 하면, 각 군, 그러니까 각 군이라는 건 1군, 2군 이렇게 우리가 labeling 했잖아요. 알겠습니까? 그 군의 항의 개수를 구한다. 오케이? 여기 파란색 써준 이거 얘기합니다. 알겠습니까? 예. 자, 이렇게 되고요. 군수열은 일반적으로 두 가지를 요구하거든. 어떤 거냐면, 원래는 이렇게 쪼개져 있는 게 아니라, 아까 쪼개져 있는 게 아니라 선생님 가로를 선생님이 친 거잖아요. 알겠습니까? 그러면 여기서부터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0개 이렇게 이런 식으로 셌을 때, 그럼 100번째 항이 뭐니? 라고 물어보거나, 아니면 뭐 예를 들면 뭐 200종 놓고 그게 몇 번째 항이니? 이렇게 찾으란 말이에요. 이렇게 찾으라고 얘기해요. 그럼 이제 물어보는 건 뭐냐면 첫 번째, 세 번째. 그래서 자, 1단계, 2단계, 3단계를 얘기하는 거고, 그 다음에 그 중에 첫 번째 케이스 1, 뭘 구하라고 하냐면 항을 구하라고 하는 경우가 있어.
자, 이렇게 항을 구하라고 하면 여러분은 어떻게 해야 되냐면 그거를 자, 그냥 전체 항수를 셈에도 불구하고 자, 제 n군의 m항이라고 놓고 n과 m을 구해야 되는 거야. 알겠습니까? 오케이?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라고 하면 이렇게 앞에서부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이런 거에 엄청나게 많으면 이렇게 세지를 못하잖아. 그러려면 그냥 이렇게 세지를 못하니까 그럼 일단 예를 들어서 내가 찾아보고 싶은 게 11이야. 그럼 걔가 일단 몇 군에 속했는지를 찾아주셔야 되고 맨 처음에 나타나는 데가 알겠습니까? 그 다음에 그게 몇 번째 항인지를 찾아준단 말이야. 이게 그 얘기인 거야. 항을 구할 때는 제 n군의 m항이라고 놓고 n과 m을 구하는 거야. 오케이? 라 놓고 n과 m을 구한다. 됐습니다. 됐습니까? 여기까지? 예. 이거는 어떤 개별적인 하나의 항을 구하라는 상황인 거고, 상황에 따라서 이제 뭘 하라고 얘기하냐면 이렇게 얘기한다. 이거 다 더해봐. 오케이? 이거 다 더하면 얼마니? 이렇게 얘기한다. 오케이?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여기 안에 있는 요것만 더하는 것도 아니고 이거 전체를 다 더해봐. 얘 다 더하면 얼마야? 얘 100개 있는데 100개 다 더하면 몇 개, 얼마 개, 뭐 이런 거 구하라고 그러고 이제 당장 할 거야, 여러분들이. 오케이? 여기 있는 100개 다 더하면 얼마 개, 이런 거 얘기한단 말이야. 알겠습니까? 오케이? 그럼 이제 두 번째는 뭘 요구하냐면 합을 구하라고 해요. 항이 아니라 합입니다. 여기는 항. 개별적인 하나의 항이 뭔지를 구하라고 하는 거고, 두 번째는 합을 구하라고 하는 거예요. 괜찮으세요? 여기까지? 오케이. 자, 이렇게 합을 구하라고 하면 얘는 어떻게 될까요? 라고 하면, 알겠습니까? 우리는 1군, 2군, 3군, 4군 이렇게 있잖아. 오케이? 응? 그러면 자, 수열은 하나하나 개별적으로 따져봐서 알아보는 것도 있는데, 근데 일반항이라는 게 뭐니? 모든 항을 대표하는 항이지. 합을 구할 때는 AN 일반항을 먼저 구해서 우리가 합을 구했잖아. 그럼 군수열도 어떻게 구하셔야 되냐면, 이렇게 있으면 얘를 다 더하지 못하니까 일단 n군에 n군이 있을 거야. 그지? 규칙에 따라 n군을 만들어줘야 돼. 뭔 얘기 이해갑니까? 그래서 이 n군을 만들어 놓고 이 n군의 합을 구하는 거야. 근데 요구하는 게 뭐라고 그랬어? 전체 합을 구하라고 그랬지? 오케이? 응? 그러면 이렇게 n군을 구한 이 합은, 자, n군의, 제 n군의 합을 그러니까 n번째 군의 합을 다 구해주면 이 규칙성은 모든 군의 규칙성과 동일하잖아. 그러면 얘가 마치 뭐처럼 쓸 수 있어? 일반항처럼 쓸 수 있는 거야. 알았어? 그래서 n군의 합을 일반항으로 놓고, 너무 어려워하지 마라. 선생님이 이제 문제 풀면서 조금 다시 얘기할게. 구체적으로. 오케이? 일반항으로 놓고 전체의 합을 구한다. 그럼 여기서 중요한 말은 무슨 말이에요? 선생님이 이렇게 얘기하면 우리가 n군에 해당되는 것들, n군에서 해당되는, n군에 있는 항들을 다 더한 것을 뭘로 놓겠다고? 일반항으로 놓고 그 다음에 시그마를 써서 전체 합을 구하겠다. 알겠어요? 네. 필기 깔끔하게 해놓고 문제를 풀면서 조금 더 구체적인 예들을 선생님이 설명드릴게요. 지금.